안녕하세요. 꿈과희망농장입니다. 오늘은 평택시 농업기술센터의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농기계를 임대하러 와 있습니다. 오늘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어떠한 농기계를 임대를 하냐에 대해 거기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고 기계를 보고 어떤 용도에 쓰는 건지 그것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이것들은 그 트랙터에 로타리를 치는 그런 기계네요. 좀 로타리를 치는 기계인데 굉장히 커서 트랙터 마력수가 이거 한 50마력 이상이 되는 거야 이걸 끌을 수 있는 그런 기계입니다. 그리고 이게는 로타리를 치는 것 동시에 두둑을 만들고 두둑도 같이 만들게 되어 있네요. 두 줄 두둑이 만들어지면서 비닐 피복이 씌워지는 그러한 기계네요. 그러니까 트랙터에 달고 두둑을 만들면서 동시에 비닐을 씌울 수 있는 그러한 기계입니다. 굉장히 편리한 기계죠. 두둑의 높이와 넓이 요거를 조절했는데 굉장히 좀 어렵겠는데 아마 이게 평균 사이즈로 그렇게 두둑이 만들어지게 돼 있나 봅니다. 이 기계는 슈리 피복기라고 하는 관리기인데요. 로타리를 친 밭에 두둑을 만들면서 같이 동시에 비닐 피복이 씌워질 수 있는 그러한 슈리 피복기입니다. 이것이 아마 굉장히 많이 사용될 거예요. 거기서도 그래서 바깥에서 많이 진열을 해놨는데 다 그 아시아 관리기래요. 다단 정력 회전 로타리가 돼 있고 뒤에는 비닐 피복을 씌울 수 있는 그러한 장치가 되어 있는 슈리 피복기입니다. 요건 소형 관리기네요. 소형 관리기인데 로타리 빨이 달려 있네요. 조그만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이 요거 그 소형 관리기를 임대해서 쓸 수 있으면 굉장히 좋죠. 소형 관리기. 저는 이건 사용해 보지 않았는데 조그마한 농사를 지시는 분들, 한 100평 이내 텃밭 농사를 지신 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그런 농기계 같습니다. 이 기계는 트랙터에다 달고 밭에 돌 고르는 기계입니다. 이 트랙터에다 달고 가면서 이 쇠사슬랑처럼 된 발로 땅을 파면서 돌이 그 위로 올라가서 여기 그 이리로 담기게 되죠. 그러면 이걸 갖다 바깥으로 끌어내서 갖다 버리는 기계인데, 굉장히 그 황무지 땅에는 돌이 많은데요. 돌 고르는 기계 그 유용합니다. 근데 요게 좀 무게가 나가서 이것도 트랙터 마력수가 한 50마력 이상 돼야지 이 기계를 달고서 돌 고르는 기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임대료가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그 19인가 그것 때문에 임대료를 반으로 경감을 해줬어요. 농어민 그 고통 분담 차원에서 임대료를 반으로 해줬는데, 다른 곳에서는 뭐 무료로도 임대료를 해준다는 그 지방자치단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소형 갈리기입니다. 소형 갈리기. 이건 바퀴가 두 개짜리로 되어 있는데 한 개짜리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. 이걸로 복토기, 북을 감자밭에 북이나 고구마밭에 북 주는 용도로 사용하는 그러한 갈리기고요. 요 옆에 경운기인데, 경운기에 보면 로타리발이 달려 있네요. 경운기에 로타리발이 달려 있는 거. 이것은 콩 파종기인데요. 콩만이 아니라 뭐 팥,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는 파종기인데, 굉장히 3개, 6개, 오케이, 10개, 10골을 파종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네요. 한꺼번에 굉장히 많은 양을, 아니구나. 이게 하나씩 되어 있는 건데 여기다 진열을 해 놓은 거예요. <laughs> 이게 하나씩 밀고 가는 겁니다. 이렇게 밀고 가는 거. 이게 이제 언제 많이 사용되냐면 5월 한 중순 이후에 6월 초순까지 백태나 서리태 콩을 파종할 때 이걸로 파종기로 밀고 가는 거죠. 여기다 콩을 집어넣고 양손에 잡고 밀고 가면서 콩을 파종하는 기계인데, 여기에서 콩알이 나오고 밑에 쇠사슬이 달려서 흙을 덮어주는 그러한 장치입니다. 이 기계는 트랙터에 부착해 가지고 못자리 판 만들 때 못자리 판을 그 논에다 놓을 수 있게 그 다지는 작업을 하는 그러한 농기계입니다. 요즘 그 못자리를 한참 이제 만들어야 될 시기가 다가오는데요. 못자리 만들 때 이걸로 바닥을 이 기계가 가면서 다지고 끝에를 둥그렇게 만들어 주네요. 로타리를 치면서 그 바닥 다지기를 해주는 그런 기계입니다. 이 기계는 쟁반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쟁기입니다. 논갈이 할 때 많이 쓰죠. 지금도 논갈이 할 때 많이 쓰는 그러한 기계입니다.
아, 이것은 볍씨 놓는 기계입니다. 볍씨 놓고 이렇게 기계가 돌리면은 볍씨를 여기서 놓고 모판에 볍씨가 떨어지게 돼 있죠. 볍씨 놓는 기계. 비료 살포기도 많이 있네요. 비료와 퇴비 살포기도 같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그런 기계입니다. 트랙터 부착용 로타리를 하면서 두둑을 만들어 주면서 비닐을 한 줄 씌울 수 있는 그러한 장비네요. 한 줄, 한 줄씩 하는 건데 소형 트랙터에다 달고 할 수 있는 그러한 피복기입니다. 피복기. 아, 이 기계는 덩쿨 파쇄기입니다. 덩쿨 파쇄기. 갈리기식으로 되어 있는데 고구마 수확할 때 덩쿨을 잘라내는 그러한 기계입니다. 한 줄씩 잘라내는 기계죠. 덩쿨 파쇄기. 아, 쟁기입니다. 쟁기인데 이 쟁기를 하면 굉장히 깊이 갈아져 가지고 밭에를 그 비옥하게 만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쟁기네요. 이 정도면 한 깊이가 한 거의 40cm 이상 그렇게 갈 수 있는 장비네요. 저도 이건 안 써봤는데 이거 고구마 밭에, 예, 고구마는 새 땅을 좋아하니까 이걸로 가로놓으면 새 땅이 바깥으로 나와서 굉장히 유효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비 같습니다. 예. 이 기계는 트랙터에 로타리가 까지 달려 있는 그러한 기계네요. 요게 임대를 하려면은 하루 임대료가 10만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한 반값에 5만원 정도면 하루 임대가 가능한 기계입니다. 아, 포크레인이네요. 조그마한 포크레인이네요. 아, 이거는 좀 사용하기가 좀 힘들겠는데요. 하여튼간에 포크레인 뭐 어디 고를 내고 그럴 때, 예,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비네요. 예, 포크레인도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소형 포크레인이 있네요. 아, 요거 사용법만 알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포크레인이 있는데 한 30분 강의 들으면 사용할 수 있겠네요. 근데 꼭 실어 갈 수 있는 차가 있어야죠. 소형 포크레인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. 경운기에 달려있는 쟁기입니다. 옛날엔 많이 사용했던 그러한 장비죠. 옛날에 논가리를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은 다 이걸로 많이 했어요. 소가 나오고 나서 이 경운기에 논가리 하는 기계가 있었는데 얼마나 그 당시엔 편했는지 몰라요. 근데 지금도 벌써 한물 간 그러한 기계죠. 탈망기라고, 요거는 볍씨의 볍씨를 그 뭐라 그럴까, 털이 나와 있는 거를 매끄럽게 잘라주는 그런 장비입니다. 탈망기.
이 못자리 하기 전에 벼피를 여기다 놓고 돌려가지고 털을 잘라내는 그런 기계입니다. 이건 논두랑 조성기인데요. 굉장히 요즘 많이 그 임대가 되고 있는 그런 기계죠. 논농사하는 사람들이 물을 댈 때 논두랑에서 물이 새 나가는 걸 막기 위해서 논두랑을 보강 작업을 하는 그러한 농기계입니다. 트랙터에 달려서 로타리를 치면서 두둑을 만들고 그리고 비닐멀칭까지 해놓은 그러한 장비네요. 그 밖에도 굉장히 많은 장비들이 있습니다. 이건 논두랑 조성기고, 이게 그죠. 고구마 자동 이식기인데 제가 옛날에 한번 써봤는데 잘 되질 않아 가지고 이걸 쓰지를 않고 그냥 있네요. 이게 두루기에서 만드는 것 같은데 이거 잘 사용이 한번 저희 농장에서 임대를 해서 사용을 해본 경험이 있는데 잘 심어지질 않아 가지고 사용 안 한 경험이 있습니다. 이건 물통인데 물을 담아서 뒤로 내보내는 건데 어떤 용도로 사용은 물 줄 때 이걸로 고압 분무기 같은 거로 물 줄 때 사용할 수 있겠는 농기계입니다. 축산하는 사람들이 그 퇴비 같은 것들을 여기다 퍼서 옮기는 그러한 장비네요. 이거 축산하는 사람들이 쓰는 장비. 땅콩 껍질 까는 기계입니다. 땅콩 경안식 농산물 제피기라고 되어 있네요. 땅콩 껍질 까는 기계. 콩 자동으로 비는 기계입니다. 콩을 가면서 이 라인을 따라 콩이 올라와서 여기로 쌓이게 되는 그런 콩, 앞으로 이제 가을에 추수할 때 콩을 이 기계로 자르는 그러한 콩 수확기입니다. 이건 그 바퀴가 레일식으로 되어 있는 기계인데 여기 그 물통이 약통인가 보죠. 약통에서 약이 분무식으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사용을 안 해봤는데 약통에 약을 담아서 분무식으로 나가는 건데 요 넓이가 이 정도로 되면은 글쎄 이거 사용을 안 해보는 기계라 깊숙이 들어가 있네요.
여기에는 가선 같은 데서 여기다 물건을 싣고 다니는 그런 기계 같습니다. 거름도 실을 수 있고 사과나 배를 따서 옮길 수 있는 그러한 기계 같습니다. 이 기계는 그 잔가지 파쇄기 그런 종류 같습니다. 여기다가 고추대나 가지대 뭐 이런 거 잔가지를 여기다 집어넣고 파쇄를 하면은 이리로 날아갑니다. 여기 배출구가 돼 있죠. 이리로 날아가는 건데 한번 요즘은 그 논 밭에서 뭐 불을 못 놓게 하기 때문에 콩이나 아니면 들깨, 그 다음에 고추 이런 거를 고추대 수확하고 나서 여기다 놓고 파쇄를 시킵니다. 이제 앞으로 많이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. 옛날엔 다 밭에서 불을 놓았었는데 요즘은 불 놓다 걸리면 벌금이 많이 나와요. 이상 농업기술센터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나와서 우리 농민들한테 임대해 줄 수 있는 농기계 종류가 얼마나 되고 어떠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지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우리 농민들이 귀농을 해서 농기계 구입을 하려면 굉장히 그 비싸죠. 이건 참 우리 정부로서 굉장히 그 좋은 정책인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지방자치단체, 웬만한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다 농기계 임대사업소가 있어서 농부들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임대해서 사용할 수가 있죠. 이러한 농기계를 임대를 하려면 꼭 실어갈 수 있는 기계가 있어야 되죠. 그 기계가 1톤 트럭으로 준비를 해야지만 이런 <laughs> 기계를 임대해 갈 수가 있습니다. 이상 평택시 농업기술센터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꿈과희망농장 농장주 김한기 인사드렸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